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처음 본 남자 품에 얼싸안겨 푸른 등불 아래 붉은 등불 아래 춤추는 땐사의순정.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. 새빨간 드레스를 걸쳐 입고 넘치는 그라스에 눈물 지며 비 내리는 밤도 눈 내리는 밤도 춤추는 땐사의순정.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. 별빛도 달빛도 잠든 밤에 외로이 들창가에 기대섰어. 슬픈 추억 속에 남 모르게 우는 애달픈 땐사의순정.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울어라 색소폰아. 아이 참, 이거는 태그님도 새벽에 잠 안 자고 어, 응원 댓글 달아줘서 어, 태그님한테 드리는 노래 선물입니다. 아 참, 점점 목소리가 안 나오네. 태그님 잘 주무시죠? 어 참, 이거 빨리 끝나야 되는데 이거 여기 하면 안 되는 건데? 응? 어 참, 이게 화면이 자꾸 똑같은 게 나가면 안 돼. 이거 안 한 거 싫어야 되는데. 어 참. 에휴 정말 망쳤네. 그래도 그냥 나 음, 편집 안 하고 그냥 나갑니다. 아 참. 오늘도 더위 잘 견디고 어, 백구랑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